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2편 말씀입니다. 제가 시편으로 금요기도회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계속 쭉 시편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편이 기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도 기도했으면 좋겠다. 과연 다윗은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기도했을까? 우리도 시편으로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금요 기도회는 계속해서 시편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언제 바뀔지 모르죠. 하지만 <laughs> 시편으로 한번 해보겠다 하고 해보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2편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그들이 인생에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그 구강에 있는 것 단란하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다윗은 지금 뜨겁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기도잖아요. 지금 다윗이 뜨겁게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1절에 보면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역경 중에서 또한 풍요로움과 안전함 속에서 생활 속의 경건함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신실했던 그 신앙들이 하나 둘씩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비단 다윗의 문제뿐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더욱 자세히 말하면 우리 열린연합교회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우리 앙팡교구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의 문제이기도 하며 그리고 더 나아가 나 자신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떤 블로그의 글을 찾아보니까 이러한 글귀가 있어서 한번 보았습니다. 미지근함은 현대교회의 현 주소다. 미지근함은 현대교회의 현 주소다. 소수는 냉랭하고 대다수는 미지근하고 소수만 뜨겁다라고 표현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생각해 봤는데요. 진짜 우리의 문제는 이 냉랭함과 미지근함이 소수의 뜨거움까지도 미지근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 블로그에 미지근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너무 잘 표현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지근함은 과거에는 뜨거웠으나 지금은 미지근하다라는 의미이다. 미지근함은 과거에는 좁은 길을 걸었으나 지금은 넓은 길에 서 있다는 것이다. 미지근함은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서성거리며 형식화된 종교적 삶에 잠들어 있다. 미지근함은 세상의 부유함을 추구하는 만큼 하나님에게서 멀어진다. 미지근함은 하나님도 적당히 섬기고 세상의 즐거움도 버리지 않는 것이다. 미지근함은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우선이 아니라 중간쯤이나 변두리에 둔다. 미지근함. 오늘 시편 12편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너희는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서도 뜨겁게 부르짖으라. 너희는 너희의 신앙 공동체가 지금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 있다라면 너희는 뜨겁게 부르짖으라. 다윗이 지금 부르짖고 있잖아요. 여호와여 도와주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교회 예배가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 있다라면 너희는 뜨겁게 부르짖으라. 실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우리 교회는 안 변해, 우리 교구는 안 변해, 우리 가족은 안 변해가 아니라 이 미지근함 속에서도 너희는 뜨겁게 기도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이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 또한 이러한 미지근한 신앙의 현장 속에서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안 변해. 우리는 변하지 않아. 우리는 이미 다 식어버렸어가 아니라 우리는 다시금 뜨겁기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가정 공동체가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 있습니까? 가정 예배도 사라지고 식탁의 기도도 사라지고 미지근함 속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 변하지 않아. 내가 많이 시도해봤는데 우리 가족 변하지 않아. 그 아니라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서 주여 도와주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도와달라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조차도 어떻게 해요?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경건함이, 나의 충실함이 주여 끊어지고 있습니다. 나도 왕년에는, 다들 왕년에는 많이 하잖아요. 나도 한때는 뜨거웠다. 그러나 나는 지금 미지근해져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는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열심을 다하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하기 위하여 너희는 다시금 뜨겁게 기도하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은 솔직히 미지근해져 있습니다. 저조차도 많이 미지근해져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 하나님을 향한 사랑, 말씀에 대한 갈급함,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마음들 내 안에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나부터 도와주시옵소서. 나 자신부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를 통해 누가요? 우리의 가족이. 나를 통하여 누가요? 우리의 목장이. 나를 통하여 누가요? 우리의 교구가. 나를 통하여 누가요? 우리의 교회가. 나를 통하여 누가요? 우리의 지역이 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미지근함에 나 또한 미지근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뜨거움으로 인하여 그 미지근함이 다시금 뜨거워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달라고 지금 다윗은 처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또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근거를 삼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미지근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뜨겁게 부르짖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교회의 주인이 누구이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교회죠. 우리의 모임이 교회죠. 하나님은 절대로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교회가 미지근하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모여서 기도하며 또한 부르짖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도 이러한 미지근한 교회가 한 군데 나오죠. 바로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오디게아 교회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웠습니다. 부족한 것이 별로 없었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찾지 않습니다. 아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 뜨끈 미지근한 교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그들을 토하여 버리고 싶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교회를 포기하셨다? 아니요. 포기하지 않으셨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외치십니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다시금 돌아오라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중에 누군가가 그 말을 들었다라면 오늘 이 기도를 통하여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도우소서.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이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옵소서. 너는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시편 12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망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신앙 공동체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세우셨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교회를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니 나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며 나도 나의 가족을 포기하지 않으며 나도 나의 목장을 포기하지 않으며 나도 나의 신앙 공동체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목장을, 우리의 교회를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뜨끔미지근하여 주의 입에서, 하나님의 입에서 토하여 버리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미지근한 교회, 아무런 힘도 없는, 아무런 은혜도 없이 말라 비틀어져 가는 교회로 보여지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한 교회일지라도 뭐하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뜨끔미지근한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는 뜨겁게 기도하여 정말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금 불타오를 수 있도록 너희는 기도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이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먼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먼저는 나 자신부터 경건의 생활에서 멀어져 가고 있다면 다시금 주님, 나의 경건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나 자신부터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사랑이 사라져가고 있다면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먼저 나의 삶부터 미지근함이 아니라 뜨거움으로 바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차갑게 식어버린 우리의 신앙이 아니라 언제나 뜨거운 신앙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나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이, 기도와 섬김과 사랑의 헌신이 계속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언젠가부터 제가 운전하는데 차에 찬송가가 아니라 다른 음악이 흘러나오더라고요. 아, 내가 뜨거움이 변했구나. 그래서 의도적으로 찬송가로 바꾸기 시작했어요. 더 좋은 게 요즘에 암송 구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안 헤어지더라고요. 그 한 시간 동안 계속 차에서 주구장창 듣고 있으면 아, 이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다시금 뜨거움에, 다시 한번 말씀의 설렘, 또한 그 찬양 속에 나오는 하나님의 고백, 나의 고백들, 하나님을 향한 나의 고백들로 너의 경건의 삶을 채워나가라. 너의 삶 속에서 경건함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충실한 그 신실한 사랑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너가 먼저 뜨거워져서 남도 뜨겁게 하라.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우리는 먼저 신앙은 있지만 그의 삶이 아직 세상에 머물러 있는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나의 삶을 변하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주여 도우소서 주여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목장 안에 너무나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뜨거웠죠. 옛날에는 하나님을 만났죠. 근데 지금은 미지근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다시 한번 불붙어야 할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의 삶이 경건의 삶으로, 그들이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삶으로 바뀌어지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 신앙 공동체를 통하여 그 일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왜 교회로 묶어주셨습니까? 누구 하나 미지근하면 나도 식으라는 것이 아니라 나의 뜨거움으로 다시금 그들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삼겹줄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지치면 또 누군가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내가 성령 충만함으로 일어섰다라면 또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가정 안에 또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드려지는 가정의 예배. 저도 청소년 시기 때 매일매일 가정예배를 드렸어요. 저희 아버지가 집사님이셨는데도 불구하고 가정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가정예배가 매번 순탄하게 끝나진 않아요. 아버지가 설교를 하기 시작해요. 근데 좀 아닌 것 같다 싶으면 어머니가 딴지를 거세요. 그리고 저도 바르게 앉아있지 못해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혼나다 들어가게 돼요. 근데 그게 끊이진 않았던 것 같아요. 몇 주 동안 안 했다가 다시금 하고. 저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결혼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가정예배. 근데 이게 정말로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원하잖아요. 가정 안에 이러한 가정예배가 회복되고, 같이 찬양하고 같이 기도 제목을 나누고 같이 한 주간 들었던 말씀을 가지고 나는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너는 어떠니? 엄마 나 이게 힘든데 기도해 주세요. 매일 밤마다 모여서 찬양하며 기도하는 것. 이 뜨거운 우리의 가정이 다시금 회복되어져야 아닐까요? 주여 도우소서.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축복의 은혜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주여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첫 번째 누구요? 나 자신이요. 그리고 누구요? 우리의 신앙 공동체요. 그리고 마지막은 누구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부흥이라는 찬양 부르고 우리 서로 나눴던 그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같이 고백하며 나가겠습니다. 오소서 진리 성령님 하늘 가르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빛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이 우리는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오소서, 오소서 진리의 성령이 이 땅 흔들며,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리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이 우리는 주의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영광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아멘.